자, 이제 마지막 과정 위치, 속도, 각도 보는데 이거 되게 쉬워요. 위치, 속도, 가속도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에 겁을 먹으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던 지금 함수하고 똑같은 거예요. 현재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뭐야 하면은 정의역. 이것은 바로 시간 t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우리가 보는 과정은 바로 일 차원이에요. 다시 말하면 직선은 개념이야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일 차원. 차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차원은 움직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사는, 사는 세상이 삼 차원이라고 하는 이유가 좌우로 움직이는 거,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그리고 앞뒤로 움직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쓰리디라고 하는 겁니다. 삼 차원. 아시겠죠? 근데 그중에서 일 차원 그러면 이 축 세 군데 중에서 하나를 설명해 줘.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설명할 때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우지만 숫자 배울 때 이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일 차원, X축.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함수 바로 위치함수라고 하는데 위치함수는 뭐야 하면은 우리가 엑스티라는 설명을 많이 쓰게 돼 있어요. 일 차원. 근데 정의역이 t라는 뜻이죠. 그러면 x라는 건 뭔데? 라고 하면 요걸 에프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왜? 위치함수의 특징은 뭔데? 하면은 시간 t에 따른 위치를 표현해 줄게 라는 뜻인 거예요. 위치 표현. 됐죠? 그러면 말만 전문 용어지 개념은 똑같아요. 속도 함수라는 건 뭐죠? 하면은 이것은 영어로 velocity가 돼요. 그래서 브이엑스라고 하는데, 브이티라고 하는데 속도라는 건 뭐야? 하면은 정확한 개념은 바로 위치 함수에 대한 미분 함수입니다. 디티분의 디엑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바로 에프 프라임 티 이게 되는 거고요. 이것은 시간 t에 따른 위치 변화율이에요. 또는 위치 변화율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속도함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해석을 해주면 첫 번째, 브이티가 영보다 커 하면은 뭔 뜻이에요? 시간은 흘러 흘러 가고 있는데 위치가 점점 점점 커진다. 다시 말하면 위치 증가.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변한다, 위치가 변한다 해서 변위라고 합니다. 변위가 증가할 때라고 설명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속도가 음수, 어, 음수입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시간은 흘러 흘러 가고 있는데 위치는 점점 내려간다 라고 해서 위치 감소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러면 속도가 영이면 뭐야? 이게 되는 거죠.
자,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죠? 그런데 뭐 한다? 델타 X가 영이야. 위치 변화가 없다. 이게 되는 거죠. 위치 변화가 없다. 일명 우리는 정지라고 설명하는 과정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중요한 포인트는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이게 되는 거예요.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운동 방향이라는 것은 뭐냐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간다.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속도의 부호가 바뀔 때 이게 되는 거죠. 속도의 부호가 바뀔 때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건 속도의 부호가 바뀐다. 그러면 즉 첫 번째 설명할 것은 브이티가 영인 값 구하시고요. 그리고 부호 판정을, 브이티의 부호 판정을 해달라는 얘기예요. 부호 판정 구하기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것만 하시면 속도 함수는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미분에 대한 개념이 없다 보니까 이 위치 속도 각도가 어렵다라고 느끼는 거지, 사실은 알기만 하면 그냥 원래 함수하고 똑같네, F prime T구나 설명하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 전 단계 함수의 증가 감소를 설명해 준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가속도는 뭐야? 이게 되는 거죠. 이거는 accelerate라고 해서 머리 글자는 A를 써줍니다. 정의역은 T고요. 그러면 accelerate가 뭔데? 라고 하면 이것은 디티분의 디브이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속도에 대한 증가 감소를 설명해 준다. 자, F 더블 prime이 되겠죠? 한 번 더 미분하니까 이것은 시간 t에 따른 시간 t에 따른 속도의 변화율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속도의 변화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명해 보면 첫 번째, 가속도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속도가 뭐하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속도 증가. 두 번째, 에이티가 영이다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시간은 흘러 흘러 가고 있는데 디브이가 영인 거죠. 즉 델타 V, 속도 변화가 없다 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정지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속도 변화가 없다고 했지 내가 멈췄다고 한 적은 없어요. 위치는 속도가 해주는 거예요. 위치의 증가 감소는 속도가 하는 거고 가속도는 속도의 증가 감소만 말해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것을 등속 운동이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속도 변화 없이 똑같이 흘러가겠다. 마지막 에이티가 영보다 작다라고 한다면 이거죠. 결국 이것은 속도 감소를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요, 속도가 떨어지는 거죠. 속도가 줄지만 내 위치는 계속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속도를 가지고는 위치의 증가 감소를 말할 수 있고요. 가속도는 속도의 증가 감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그 경계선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위치의 증가 감소는 속도, 그 다음에 속도의 증가 감소는 가속도가 해준다는 걸 절대 잊지 마라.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 유형을 설명해 주는데, 이 과정이 끝나면 우리가 적분을 배우죠. 그럼 적분에서도 위치, 속도, 가속도 또 나옵니다. 그러면 나중에 공부하고 나면 이게 미분 문제인지 속도 문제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입니다. 현재 조건문을 보세요. 조건문이 위치함수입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위치함수에서 전 단계 갈 수는 없잖아요. 위치함수가 끝이니까. 그럼 위치함수 준다는 건 어디로 가겠다? 속도함수로 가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함수가 조건문입니까? Yes. 그러면 이 과정은 철저하게 미분을 출제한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조건문이 위치함수면 이것은 백 퍼센트 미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조건문이 속도함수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질문해줘요. 자, 이거는 비교해보면 되는데 다시 거꾸로 위치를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이런 과정은 미리 앞서가 본다면 얘가 바로 적분을 나타낸다라는 점을 꼭 가슴속에 기억해서 상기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조건문이 속도함수면 적분이고요. 조건문이 위치함수면 미분이다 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구하는 값이 뭐지? 라고 하면 중요, 구하는 값이 뭐야? 라고 한다면 결국 이것은 시간 t임을 절대로 잊지 마세요. 결국 시간 t를 구할 수 있으면 내가 원하는 위치든 속도든 가속도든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상대방이 나에게 그 해당 시간을 줄 거냐 안 줄 거냐, 그 싸움이라는 걸 잊지 맙시다. 자, 바로 이어서 지금부터 문제를 풀고 이 미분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구 번, 십 번이에요. 워낙 쉽습니다. 현재 문제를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위치 함수를 줄게 설명해 줬어요. 그런데 가속도가 영일 때 위치가 사십이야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결국 뭐가 빠졌죠 하면은 시간을 안 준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가속도가 영인 걸 통해서 시간 t값 알아와. 그래서 그걸 통해서 위치값을 한번 얻어보자 이 뜻이죠. 그러면 첫 번째, 가속도가 영이니까 나 맨 처음에 x라는 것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티 삼승 더하기 삼 티제곱 플러스 k였어.
그러면 요거 갖고 속도를 구해본다면 삼 떨어지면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육 티가 될 거고, 가속도를 구한다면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이야. 그런데 얘가 영이야 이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t가 삼이겠구나 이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두 번째는 위치가 뭐야? 라고 한다면 결국 현재 x에다가 t 대신에 삼을 넣겠어 이 뜻이겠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엑스 삼 넣어주면 이십칠 곱하면 마이너스 구, 삼 넣어주면 이십칠 플러스 k. 근데 이거 사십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k라는 값은 해주면 십팔 남죠. 넘겨주면 이십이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조건문은 무조건 위치함수 줄 거라는 것. 그리고 상대방은 나한테 시간을 줘야 돼요. 그러면 시간을 안 준다면 시간을 줄 수 있는 힌트를 너에게 꼭 줄 거야 라는 걸 가슴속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다음 아홉 번째 문제예요. 현재 좀 더 쉽죠? 가속도값 가져와. 그런데 t가 얼마야? 삼이야. 그러니까 시간을 줘버리니까 문제가 확 줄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브이티를 구하는 순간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육. 그래서 V 현재 가속도니까 한 번 더 미분해주고 육 티 마이너스 십. 그래서 에이 삼이란 십팔 마이너스 십인 정답 팔이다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다음 마지막 십 번 문제. 현재 엑스 원과 엑스 투가 있는데 이 엑스 원이라는 것은 바로 P를 나타내는 거고 엑스 투라는 건 Q를 나타내고 있어요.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즉 이거 뭐야? 시간 안 줘. 시간 알아, 알아오란 얘기예요. 피큐 사이의 거리 구해줘, 아, 구해와라 설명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러면 첫 번째는 브이피 한번 구해볼까? 그럼 미분하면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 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브이큐를 구해볼까? 라고 한다면 이 티 플러스 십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을 먼저 알기 위해서 얘를 상등을 놓고 풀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구가 영이다. 그러면 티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삼은 영이다. 아, 그러면 이거 t 빼기 삼하고 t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러면 t는 얼마 나온다? 바로 삼과 마이너스 일. 하지만 시간은 절대로 음수가 될 수는 없죠. 그러면 t가 삼이다 라고 알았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 위치를 구해야 되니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다시 한번 적어본다면 P의 위치라고 할게요. 엑스 원인데 얘가 티 삼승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삼티고요. Q라는 위치는 t제곱 더하기 십이티다 설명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t 대신 삼을 넣어줍시다. 그럼 P라는 것은 이십칠, 삼, 삼은 구, 구, 이십팔 플러스 구다 이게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는 십팔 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Q라는 것은 삼을 넣어주는 순간 구 더하기 삼십육이다. 삼, 삼은 구, 삼 곱하기 십이는 삼십육, 합치면 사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리 차이는 얼마냐? 거리라는 것은 사십오 빼기 십팔인 정답은 이십칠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자체는 너무너무 쉬운데 학생들이 여기까지 공부를 제대로 해왔는가? 해왔으면 점수, 보너스 점수까지 얹어서 사 점 줄 거고, 만약 모른다면 결국 헤맬 수밖에 없는 과정이다. 결국 위치속도 각도가 어려운 것이 아니고 뭐가 어려웠다? 미분의 개념을 정확히 공부했는가를 묻는 과정이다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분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적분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